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제가 해볼 서포터는 바로 아무무 서포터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무가 최근에 버프를 받은 사실 알고 계신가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무무의 Q가 무려 두 번이나 던질 수 있게 버프 받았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런, 자이라랑 베인이 먼저 와서 파밍을 하고 있네요. 이럴 때는 보통은 사리는 게 맞아요. 하지만 자이라가 실수를 하네요. 스킬을 허공에다 날려버렸죠. 지금 이 순간 바로 베인의 뚝배기를 물어줍니다. 여진까지 터뜨리고 그 다음 쿨 타임을 기다린 뒤 한 번 더 뚝배기를 콱 물어주는 아무무. 미니언 어그로가 끌렸길래 뒤로 빼주면 진이 결국엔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콱.
퍼스트 블러드.
일 렙부터 킬각을 보는 말도 안되는 버프를 받은 아무무. 멈추지 않고 한 번 더 붕대를... 어? 어? 이게 아닌데. 이 렙을 찍자마자 와드를 해주면서 방심한 자이라를 노리는 아무무. 진과의 연계가 미흡했으나 다음 기회는 한 번 더 있다는 사실. 아무무의 붕대는 두 번 던질 수 있다. 조용히 찐따마냥 무무 컨셉을 잡고 있다가 기회를 포착하고 바로 다이브로 연계를 해버린다. 이런 서포터가 어딨냐고요 여러분들. 진이 지금 좋아 죽는 모습 보이시죠? 자이라와 신나게 키보드 배틀이라도 하고 있는 건지 멈춰있는 베인. 바로 뚝배기를 부숴주도록 하죠. 한 번 깨버린 뚝배기 타워까지 따라서 한 번 더 때려줍니다. 아니, 저게 안 죽어? 근접 서폿을 할 때 느끼는 것인데 이렇게 타워 앞에서 타워 hugging을 하고 안전하게 딜교하고 치고 빠지는 이런 원거리형 견제 서폿은 정말 짜증납니다. 이럴 땐 이런 얍삽한 식물인간에게 넌 언제든 죽일 수 있다는 걸 일깨워줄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저의 목숨과 교환해서 말이죠.
웃어. 모두 지켜보고 있잖아.
아니, 내가 너무 떠먹여줬나? 바로 물려버리는 숟가락. 스킬이 빠진 자이라를 무시하고 바로 딜을 넣고 있는 베인을 물어서 이 상황을 역전시켜버립니다.
학살 중입니다.
마침 들려오는 적 정글러 이블린의 죽음의 소식. 바로 다이브로 물어줍니다. 아니, 식물과 키스를 해버리고 맙니다. 버프전 무무였다면 여기서 끝이지만 저희에겐 Q가 한 번 더 장전되어 있다는 사실. 이걸 간과한 식물인간은 죽음을 면치 못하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진아, 너는 왜 죽니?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궁극기는 어디다 팔아먹었냐고. 커튼콜만 연결했어도 멀쩡하게 잡고 빠졌을 텐데 나까지 죽게 생... 에잇.
제압되었습니다.
이렇게 털고 있는데 적 정글러 이블린은 진짜 은신이라도 한마냥 절대 보이지 않습니다. 야야 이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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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블린! 수십 번의 백핑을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앞으로 가서 물려주는 우리의 숟가락. 하지만 천재 서포터 아무무 이걸 살려냅니다. 하지만 우리의 숟가락 이걸 죽고 맙니다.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숟가락질, 결국 아무무가 멋지게 살려냈지만 킬 욕심에 죽고 맙니다. 하, 원딜 차이 답도 없다는 걸 느끼면서 부시에 숨어 크게 한탕을 노려보는데 와드를 해서 다 알면서도 할리우드 뺨치는 무빙 연기를 하는 자이라에게도 저는 낚이고 맙니다. 모두가 그냥 잘리고 말겠지 예상했겠지만 무무의 궁은 생각보다 사기입니다. 바로 더블 킬로 역관광을 해줍니다.
파랑팀 더블 킬.
이 숟가락 녀석들은 서폿이 없으면 죽는 게 일상입니다. 사거리가 짧은 베인도 안전하게 치고 빠질 거리에서 면상궁을 날려주는 숟가락질. 간단하게 예측 붕대로 베인을 잡아주...
더블 킬.
원딜 차이. 네, 원딜 차이를 느끼고 바로 원딜을 바꿔버렸습니다. 전판이랑 상황이 똑같네요. 얍삽한 원거리 캐릭터 두 명이 무무의 친구 루시안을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콱! 바로 붕대로 물어버리는 무무. 아무리 생각해도 일 렙 때 무무는 정말 말도 안 되겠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루시안이 죽고 말지만 무무가 복수를 해줍니다. 약한 주제에 빡치게 하기는 죽여버리겠어. 역시 저런 얍삽한 원거리 캐릭터를 가져온 서포터는 스펠까지 얍삽하게 듭니다. 두고 보자 이 녀석. 나중에 죽여주마 라고 복수를 다짐하는 아무무. 우리팀 정글러가 갱을 올 때 서포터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를 끌어들이는 멍청한 연기입니다. 원딜은 라인에서 씨에스를 먹고 있는데 서포터 혼자 삼거리 핑와를 지운다. 이것은 무조건 막으러 옵니다. 꽁풀 깨이득! 레벨 차이가 나기에 라인을 당겨 경험치를 먹고 육 렙 궁각을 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상대가 라인을 밀어주지만 미니언 몇 개 받아먹겠다고 얻어터지는 숟가락. 이 킬을 보고 게임하는 것인지 모든 스킬을 다 맞아주고 나서야 backstep을 밟는 숟가락. 막아주는데도 계속 전진해서 죽어버리는 숟가락. 우리는 이것을 원딜 차이? 라고 부르기로 약속했습니다. 위기 상황. 하지만 나 천재 서포터 용댕댕. 도망치려 하나 퇴로까지 차단당한 상황. 날카롭게 럭스를 붕대로 감아 침투 후 궁극기를 이용해 진의 제압골을 얻어냅니다. 끝나지 않는 원딜 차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말도 안되는 붕대 두 번 던지기.
학살 중입니다.
계속 까부는 모습을 보면 화가 치밀어 오르죠.
제압되었습니다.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럴 때 날카롭게 럭스의 뚝배기를 물어줍니다. 버프 먹은 붕대 궁 붕대를 날리고 나면 럭스는 아무것도 못하고 죽고 말죠. 라인전이 끝나면 나약한 숟가락은 파밍에 미쳐서 돌아다닙니다. 이때 암살자 챔피언의 성장을 도와주는 먹이가 되곤 합니다. 하지만 옆에 무무가 지키고 있다면 얘기는 달라지죠. 아무것도 못하죠. 라인전이 끝나면 bottom은 미드에 오게 되는데 가끔 잘 컸다고 무리해서 파밍하는 적 원딜러를 보게 됩니다. 이럴 땐 맵 리딩 쓱 한번 해주고 혼자다 싶으면 과감하게 물으면 무무큐가 빗나가는데 무무큐는 두 번 있다는 사실. 적팀의 핵심 딜러인 진을 잘랐기에 다음으로 이루어지는 한타는 무조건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서포터 하나 잡겠다고 무리해서 돌진해서 죽어버리는 우리의 숟가락. 하지만 든든한 국밥 아무무, 상대를 끝까지 집요하게 추격하여 마무리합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마무리.
시야만 잘 먹어둔다면 이런 환상적인 플레이도 가능하죠. 그냥 개꿀. 이런 아무무 할 땐 사일 풀밴입니다.
한타에 꽂힌 아무무는 다이브도 잘 되게 잘 칩니다. 포탑 안에서 적을 집요하게 물고 늘어진 뒤에 센스있는 조냐로 포탑 어그로를 풀고 달아 돌아갑니다. 죽이지마, 죽이지마, 죽이지마! 살았죠? 자, 이 정도 피면은 대부분의 유저들은 집에 갑니다. 하지만 체스도 그렇고 lol도 그렇고 두 수 앞을 항상 바라봐야 됩니다. 지금처럼 말이죠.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예, 서폿 아무무와 원딜 킨드레드의 bottom carry, 예, 플러스 숟가락 루시안 추가 끝. 자, 이렇게 쉽고 한타도 좋고 몸도 좋은 아무무, 우리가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자, 일 티어 아무무 모두가 해봅시다. 용댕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